안녕하세요, 조승연입니다. 오늘 드디어 수많은 궁금해 분들이 1년 넘도록 요청해 주신 재즈 컨텐츠를 준비를 했어요. 특히 1920년대, 30년대 미국 관련된 영상을 올릴 때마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솔직한 깊은 생각은 아니, 뭘 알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아예 그 재즈에 몸담고 계시는, 우리나라에서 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 다 안다는 뮤지션을 아예 모시고 궁금해 분들을 대신해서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피아노 치는 윤석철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너무 떨려.
그럼 일단 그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네네.
재즈가 뭐예요?
아.
<laughs>
<laughs> 재즈가 그런 문구를 어디서 들었는데 재즈가 뭐냐고 물어본다면 당신은 영원히 재즈를 모를 거다.
재즈가 뭐예요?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재즈는 사실 마음 가는 대로 이렇게 연주하는 것 같아요. 지금의 약간 떨리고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 감정을 그냥 얘기하자면 그냥
예.
이런 느낌? 이게 느껴지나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제가 음대 교양 수업 들었을 때도 재즈가 뭐예요? 그러면은 한두 소절 딱 한 다음에 That's jazz. 그게 왜 재즈예요? 그러면은 It's got soul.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laughs>
재즈라는 거는 개인적인 음악이다 보니까 그걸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말을 좀 잘 못하는 편인데 연주로 말하는 그런 거라서 다들 약간 That's jazz 뭐 이렇게 <laughs> 하시는 거 아닐까요?
재즈에 관련된 1920년대 기사들 보면은 재즈의 특징은 즉흥 연주다 뭐 이런 말도 있고, 흑인분들이 즉흥 연주를 하기 시작해서 본능적으로 이런 게 내재된 사람들만 할 수 있는 음악이다 뭐 이런 식으로 뭐 많이 쓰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즉흥 연주만 재즈라고 부르는 것도 아니죠.
처음에 유행하기 시작했던 거는 댄스홀 기반의 이제 사람들이 듣고 춤을 출 수 있는 대중적인 음악들이었는데요. 연주자들이 짜여져 있는 형식의 음악을 하기가 너무 불만이 있었고 새로운 음악들에 대한 갈망이 좀 있었다고 해요. 사보이나 민튼스라고 하는 재즈 클럽이 있는데 거기서 밤마다 연주자들끼리 모여가지고 정해져 있지 않는 즉흥적인 상황들을 계속 벌이면서 연주자들이 모이기 시작했고, 그러면서 잼 세션, 뭐 약간 즉흥적인 연주라는 게 그때부터 조금 생겨났던 것 같아요.
그 시대? 약간 사보이 시대에 약간 재즈로 입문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어떤 아티스트들을 듣는 게 좋아요?
네. 민튼스라는 클럽이 되게 중요한데 찰리 파커, 셀로니어스 몽크, 벤 웹스터, 레스터 영 같은 이제 초기 비밥 재즈 음악을 선도했던 분들이 그 클럽에서 같이 이렇게 소리를 내고 음악으로 싸우고 막 이제 그러셨다고 하더라고요.
뭐 약간 뭐 이런 <laughs>
<laughs> 30초만 있다. 그럼 그 이전 음악은 사운드가 어때요?
이제 간단히 이제 소개해드리면 약간 stride 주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이제 쿵, 쾅, 쿵, 쾅 하는 약간 조금 더 클래식적인 기반으로 약간 좀 이렇게 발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네.
제가 재즈에 처음에 입문을 했을 때 무조건 시작은 이거야 라고 이제 그 아는 형님들이 준 게 마일스 데이비스거든요. 왜 다 마일스 데이비스로 입문을 하라고 그러는 거죠?
마일스 데이비스는 비밥 시대, 퓨전 재즈 시대, 하드밥 시대를 이끌었던 약간 아이콘 같은 존재예요. 그분의 앨범으로서 약간 비밥 재즈가 더 널리 알려졌고, Kind of Blue라고 하는 앨범이 이제 쿨 재즈의 대표적인 쿨 재즈를 약간 시작한 그런 아이콘 같은 분이죠. 퓨전 재즈도 마일스 데이비스가 시작하면서 씬이 이제 퓨전 재즈 씬으로 바뀌고,
마일스 데이비스의 스타일이 바뀔 때마다 재즈 씬 자체가 약간 바뀌는 거예요.
네네네. 계속 새로운 음악 스타일을 받아들이고 선도했던 사람이라서 저도 굉장히 좋아하고,
마일스 데이비스 곡 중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았다 하는 곡은?
뭔가 이렇게 되게 불협화음 같잖아요. 약간 이런 식의.
와우. 마일스 데이비스 음악 이런 거 다 CD로 만들었는데 피아노 옆에 앉아 있으니까 <laughs> 우와. 마일스 데이비스가 아까 비밥, 하드밥 이 시대를 시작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사실 빅밴드는 알겠어요.
네네.
너무 직관적인 이름이니까. 근데 비밥, 하드밥, 퓨전 재즈 이런 거는 들었을 때 아 이건 퓨전 재즈다 이런 거가 잘 안 오거든요.
<clears throat> 네네.
그래서 그건 어떻게 분류를 하는 거예요?
일단 비밥이라고 하는 거는 약간 40년대에서 50년대 이제 시작된 스타일이고요. 솔로이스트들, 색소포니스트, 뭐 피아니스트들이 조금 더 과감하게 즉흥 연주를 시도하고 4명, 5명의 소규모 편성으로 시작했던 이제 음악 스타일이에요. 테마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Autumn Leaves 같은 것들을 이제 한번 이제 멜로디를 부르고 그 다음에는 즉흥 연주를 10분 막 이상 이렇게 하시는 거죠.
아,
그렇게 이제 계속 즉흥으로 연주를 하는 게 이제 비밥이고, 하드밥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비밥이랑 되게 비슷한 친구인데요. 비밥에서 드러머들의 역할이 커진 게 이제 하드밥 연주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이런 식의 이제 Autumn Leaves가 있으면 리듬을 더 많이 쳐주는 아트 블래키라고 하는 이제 드러머가 있는데, 그분의 음악을 들어보면 히트라고 하는 게 되게 많거든요.
예.
박자를 더 이렇게 맞춰주고 드러머가 이제 리드가 돼서 이렇게 하는 음악이라 아트 블래키 재즈 메신저라는 것을 들으면 하드밥의 정수를. 네.
그럼 그 다음에 퓨전 재즈는?
퓨전 재즈는 재즈와 락이 이렇게 좀 합쳐져 있는, 악기들이 발전하고 음향기기들이 발전함에 따라서 이제 락 음악이 굉장히 발달을 했다고 해요. 70년대.
네, 70년대 뭐 락의 시대니까.
네네. 네네네네.
예.
재즈 연주자들도 더 새로운 거, 더 다양한 거를 이제 도전하는 움직임이 있었거든요. 웨더 리포트, 칙 코리아, 허비 행콕 이런 연주자들이 스윙 재즈 씬에서 조금씩 락이라는 장르를 이제 대입해가지고 정확하게 뭐 재즈 락 퓨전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이제 퓨전 재즈라는 것의 약간 시초. 요즘에는 사실 힙합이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타이거 JK님 인터뷰했을 때 LA 쪽에는 뭐 재즈 힙합이라는 80년대 뭐 이런 것도 있었다고 해서 어떻게 안 어울리는 조합이다 처음에 생각을 했어요.
네네네. 음,
왜냐면은 제가 경험했던 재즈 클럽은 다 이렇게 막 빈티지한 그런 느낌이었고, 그리고 힙합은 제가 어렸을 때는 완전 10대들 문화였으니까.
음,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이게 다 그 할렘이라든지 캄튼 같은 동네에 있던 음악이다 보니까 지금 힙합 하는 애들의 할아버지들이 하는 음악이 재즈였고, 지금 힙합 댄스 하는 애들의 할아버지들이 추던 춤이 스윙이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둘 다 흑인 문화의 음악들이다 보니까 힙합 DJ나 프로듀서들도 정말 옛날 그 50년대, 60년대 재즈를 너무 좋아하고 그걸 가지고 샘플링을 통해서 비트를 만들고 곡을 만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약간 재즈 뮤지션들도 힙합 음악을 좋아하게 되고 상생하면서 음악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 음악 스타일이 섞인 예? 이런 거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네. 자이언티라는 뮤지션이랑 같이 만든 곡이 하나 있는데, 코드 진행이 재즈 뮤지션이 만들 법한 그런 곡인데, 이게 이제 뭐 약간 이런 곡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재즈 뮤지션이 힙합 작업도 하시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너무 이렇게 스타일이 너무 다 다르시잖아요. 알리시아 키스도 처음 나왔을 때 뭐 재즈 기반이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고, 다이애나 크랄 같은 분은 팝 싱어 같기도 한데 또 재즈로도 검색이 되시고, 케니지도 이게 뭐 뉴 에이지라고 하지만 또 재즈 플레이리스트에 들어가 있을 때도 있고, 그래서 석철님처럼 활동을 하시는 뮤지션들은 내가 재즈 아티스트다라고 했을 때 그거를 어떤 의미로 얘기를 하시는지.
새로운 음악, 새로운 장르 혹은 이제 음향 산업의 발달에 따라서 퓨전, 뭐 팝, 힙합, 락, 전통음악 모든 것에 조금 스며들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재즈라고 하는 표현 방법이 예전에는 조금 굉장히 보수적이었다면 지금은 어디에도 다 어울릴 수 있는 하나의 정의 같아진 것 같아요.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수많은 방식으로 이제 음악을 접할 수가 있잖아요.
네.
그리고 뭐 다른 악기나 아니면 다른 장르로 이제 음악을 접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재즈 피아니스트로서 재즈 피아노만의 매력은 이런 것 같다.
네네. 재즈 피아노만의 매력이다.
평생 이걸 하시고 계시니까 <laughs> 뭔가 매력이 있으니까 하실 거 아니에요.
재즈 악기 자체는 이제 즉흥적이고 자유로운 음악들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 같지만 재즈 피아노는 조금 더 하모니에 더 집착하는 악기인 것 같아요. 손가락이 10개나 있으니까 굉장히 많은 하모니를 잡을 수 있거든요. 가요 연주만 한다거나 뭐 클래식 연주만 하는 것보다는 많은 화성들을 알고 있는 게 조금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자유롭게 갈 수 있다고 해야 되나?
화성 말씀하시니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클래식 음악을 듣다가 갑자기 재즈를 들으면 안 들리던 코드가 딱 들리면서 이건 클래식이 아니구나 이렇게 느끼게 하는 코드들 있잖아요. 그런 코드들이 뭐가 있을까요?
누구나 아는 곡 중에서 이 노래를 가지고 이제 조금씩 뭐 이렇게,
그게 이런 거. 세 번째 코드 같은 거 딱 들으면은 재즈다 약간.
네, 맞아요. 아니면 뭐 약간 이런 식으로도, 그러니까 제가 어떠한 사운드, 질감, 느낌을 좀 전달하고 싶으냐에 따라서 선택지가 많고 자유롭게 할 수 있다라는 게 좀 매력인 것 같아요. 재즈 피아노. 네네.
블루라는 단어가 워낙, 예를 들어서 쳇 베이커의 인생을 그린 영화 제목이 Born to be Blue, 마일스 데이비스 앨범 제목 Kind of Blue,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재즈 클럽 블루 노트, 그리고 우리나라에서도 Once in a Blue Moon.
블루노트. 네네.
Blue가 왜 그렇게 재즈 뮤지션들한테 중요하고 그 블루 노트라는 게 도대체 어떤 음표인지
블루라는 게 사실 뭐 이렇게 파란색 의미가 아니고 우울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네.
옛날에는 되게 이렇게 음침하고 우울하고.
자기 파괴적인 그런 약물도 좀 많이.
맞아요. 네네. 좀 심했죠.
블루 노트란 건 실제로 있는 음표인 거죠?
네네. 일단 블루스 스케일을 알려드려야 되는데, 뭐 이게 이제 블루스 스케일인데, 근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뭔가 되게 불협화음 같이 느껴지는, 되게 듣기만 해도 되게 우울하잖아요. 근데 이 음의 조화가 되게 여러 가지 이제 감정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약간, 네.
그 음표가 재즈에서 되게 중요한 음표예요.
그렇죠. 네.
과거의 재즈 음악가들에 비유해서 본인의 음악을 돌아봤을 때 후배 재즈 아티스트들이 우리가 지금 빌 에반스의 이름이 붙어있는 바에 있는 것처럼 나중에 윤석철 바 이런 데서 <laughs> 사람들이 <laughs> jamming을 하고 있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윤석열, 네.
우리 윤석철이라는 아티스트는 말이야 21세기 초반에 활동했던 아티스트인데 하고 그 뒤에 어떤 수식어가 붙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보통 이제 존경하는 재즈 아티스트 분들은 백발의 노인이 돼서 80살, 90살이 돼서도 계속 행복하게 연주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되게 존경해요. 재즈는 죽을 때까지 하는 음악, 평생 하는 음악이라고 배웠거든요. 20대 하는 연주가 다르고 60대 하는 연주가 다르고 인생이 다 이렇게 녹아들어서 보여줄 수 있는 음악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뭐 21세기에 했던 사람인데 할아버지가 됐는데도 되게 활발하게 연주를 하시더라. 말년까지도 즐겁게 하시더라. <laughs> 그러면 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아티스트 콜라보를 하면서 느끼는 게 음악으로 스스로를 표현하시는 분들한테 설명을 요청하는 게 죄송한 거라는 생각도 들어요. 음악으로 우리가 알아서 알아들어야 되는데 설명이 필요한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네네. 아, 그럼요.
<laughs> 예.
네네. 재즈는 그래도 예, 설명이 필요해 보여요, 저도.
예.
<laughs> 네.
<laughs> 오늘 나와서 음악에 대해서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곡을 좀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다라든지 홍보 타임, 홍보 타임.
네, 홍보 타임. 네네.
예.
저는 이제 재즈 피아니스트이기도 하지만 가요씬에서도 많이 활동을 하고 있어가지고 더 블랭크샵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 제가 작년 가을에 앨범을 발매했거든요. 재즈하고 가요를 이렇게 믹스한 10cm, 백예린 씨, 그리고 데이식스 원필 씨, 선우정아 씨, 이진아 씨, 그러니까 등등 되게 많은 분들과 콜라보를 해서 만든 앨범이 있어요. 재즈가 어렵다고 생각되신다면 그 앨범을 통해서 가까이 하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 조승연의 탐구생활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더 재밌는 문화 역사 이야기로 여러분 찾아뵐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윤석철님 음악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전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